Hello everyone. Long time no see. <clears throat> 아, 목이 많이 갔어요. 음, 말을 너무 많이 했나 봐요. 자, 그럼 오랜만에 어, 오늘은 레슨 삼십 시간인데 어, 제가 이제 어떻게 할까 하다가 어, 제 주 종목인 중계동쌤으로서 어, 겨울방학에 우리 아이들한테 조금 더 뭘 해줄까 해서 어, 음, 중고등학생들 <clears throat> 겨울방학 준비 예습하면서 그거를 어, 성인들이 이제 회화로 같이 연결될 수 있도록 한번 다시 새롭게 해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 고등학교 교과서 중에 출판사 많은데 제일 많이 쓰이는 게 바로 어, 능률 어, 김성곤이에요. 그래서 이 교과서는 고일이 쓰는 거고요. 그래서 얘가 이천십칠 년도에 이제 된 건데 어, 올해 이제 교과서가 좀 많이 개편이 돼요. 근데 아직 어, 확실한 게 발표가 안 됐기 때문에 우선 얘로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얘가 레슨 일인데요. 책을 먼저 보시면 항상 예습을 할 때 어떻게 하시냐면 어, 책을 좀 보셔야 돼요. 그래서 교과서를 받았으면 교과서를 보고 교과서가 없으면 그 출판사만 알면 그 교과서의 자습서와 평가 문제집을 무조건 구입하세요. 그래서 자습서가 <clears throat> 보면은 어, 문제는 별로 없어요. 근데 이제 아, 이런 책이 이런 거구나 하고 아니까 그래서 꼭 구입하시길 바라고요. 오늘 이제 일 과는 어, 선생님은 어떻게 아이들을 예습을 시키냐면 음, 처음 먼저 각 과의 그 어휘를 습득을 시켜요. 그래서 저도 오늘 여기에 어휘를 습득을 시킬 거고 그 다음에 제가 해주는 건 어떻게 되냐면 어, 그 과마다 주요 문법이 있어요. 그래서 어, 일 과의 주요 문법은 뭐냐면 바로 <clears throat> 일 과가 여기거든요. 대과거랑 제가 기억하기로는 일 과에 보면 이렇게 Discovering Grammar에서 어, 이제 뭐 여기 문법이야 이렇게 안 하고 지문에서 had 피피에서 대과거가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어, All the joy you brought to, uh, to my life 에서 All the joy you brought all the 아니, <clears throat> 이게 어떤 문장이냐면 For all the joy and you brought all the joy to my life 에서 어, brought 다음에 여기 오는 생략 가능한 목적격 관계의 대명사에 대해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 문법을 아이들에게 습득을 시키고 그리고 바로 본문을 웬만하면 이렇게 섹션을 나눠서 그러니까 얘네가 이제 첫 번째 섹션이고 제목이 이제 Can I Swim이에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거의 고등학교는 여섯 개의 지문이 있어요.
그래서 거의 여섯 개 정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어, 제대로 직독을 하면 돼요. 그래서 제가 오늘부터 해서 어, 요거를 조금 여러분에게 어, 새학기 예습을 해주려고 합니다. 제 블로그에서도 보면은 이 능률 김성곤을 제일 많이 보더라고요. 자, 그러면 먼저 <clears throat> 오늘 목소리가 너무 안 좋네요. 자, 오늘은 어, 능률 어, 빨간색으로 써서 죄송한데요. 김성곤님의 어, 고일 에, 영어 일 과의 예습에 들어갑니다. 자, 일 과의 예습에 들어가는데 at first you have to uh, memorize uh, the vocabularies about lesson one. 자, 일 과의 단어들을 외우셔야 돼요. 자, 그럼 일 과 여기 짜자잔 하고 new words가 있는데 음, 자습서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the title이 어, Spark in You 이렇게 돼서 어, 거의 모든 교과서의 일 과는 동기부여하는 그런 내용들이 나와요. 자, 여기에서 이제 그대들이 얼마나 알고 있는지 한번 볼게요. 아, the first는 injure, injured예요. injured 이렇게요. 자, 그러면 이 단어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어, 뭔지 아실까요? <laughs> 자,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고 좀 이따 이제 퀴즈식으로 하시면 되는데, 어, 시간은 좀 짧게 하려고요. 너무 길어서 안 보여서 처음에 이제 일 과에서 제가 중요시하는 건 injure예요. injure. 여러분들 이제 이거 갖고 말을 만들어 봐요. 이게 뭐냐면 상처를 입히다 이런 말이에요. 아, 이게 바로 동사라는 거죠. injure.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얘가 injury. 그래서 injury는 바로 명사로서 상처입니다. <coughs> 근데 그거를 여기에다가 injured 하면 얘가 분사가 돼서 형용사로 상처 입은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단어를 외울 때 하나만 외우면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걸 파생어라 하거든요. 그러면 나 다쳤어. 그러면 어, 이제 이걸 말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I 하고 어, be 피피를 쓰면 돼요. 그래서 여기 상처 입은 형용사 써도 되겠죠. 그래서 injured 한데 근데 여기에서 시제가 과거니까 I was injured 하면 한마디가 되는 거겠죠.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아, 이렇게 아, frighten이 나왔으니까 또 제가 <clears throat> fry 이게 지에이치가 여러분 소리가 안 나죠. 지에이치가 소리가 안 나요. 그래서 frighten 이렇게 하면 이게 바로 동사예요. 그래서 놀래키다, 놀라게 하다. 막 썩, 그 뭐라 하지? 막 이렇게 막 날카롭게 놀랍게 하는 게 아니라 좀 공포스럽게 놀랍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laughs> 여기가, 여기 마찬가지로 frighten에다가 ed를 붙이면 이렇게 형용사가 돼서 놀란 또는 두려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두렵게 놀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두렵게 하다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너무 중요하죠. 이런 구를 같이 외우는 게 중요해요. be, 피피가 들어가니까 frightened of 그러면 뭐뭇에 놀라다. 그렇죠? 그럼 또 이거를 말해볼까요? 어, 나는, 저는 swimming, 아, 뭐라 그럴까? 어떤 거에 놀란다 그럴까요? 나는 놀랐어. 우선 써보고요. I was frightened of 아니면 두려워 이렇게 하는 게 더 낫겠다. 두려워요. <coughs> 그 다음 swimming. 저 같은 경우엔 swimming 이렇게 나는 수영하는 게 두려워. 그래서 여기에서 frightened of 이렇게 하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clears throat> 오 번 여기는 limited는 여러분 한정된, 제한된 알죠? 그리고 look after를 조금 기억을 할게요. 자, look을 너무 몰라서 look은 자동사예요. 그래서 뭐뭐처럼 보이다라는 이형식 동사죠. 그 다음에 look에 그 뭐가 붙어. 그러면 look at me. 그러면 이것도 동사구인데 날 좀 봐. 그래서 보다예요. 그 다음에 look에다가 for를 보면 얘는 찾다가 돼요. 찾다. Where is it? 그래서 find의 의미고요. 그 다음에 look 다음에 after가 오면은요. 어, 돌보다 라는 의미가 돼요. 그래서 이게 바로 take care of가 됩니다. 영어를 잘하고 싶으세요? 그러면 이렇게 먼저 단어부터 완벽하게 점검하는 게 어, 우리가 어, 고등 영어는 어떻게 되냐면요. 되게 섬세한 차이로 나와요. 그래서 어, look at을 look for로 헷갈렸다가는 틀릴 수가 있죠. 그래서 단어부터 확실하게 잡아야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look after가 바로 돌보다. 그 다음에 어디를 쳐다보다 할 때 stare at이에요. stare는 어, look at하고 조금 달라요. look at은 그냥 보는 거고 stare는 빤히 보는 거예요. 물구러미. 이렇게. 그래서 어, 여기에서 아, 돌보다로 할까? 뭐로 말할까요? <clears throat> 뭐 날 좀 봐. 그러면 이제 look at me 이렇게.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너무 많이 쓰는 말이죠. 이런 거 이렇게 외우시면 너무 간단하잖아요.
<coughs> 그 다음에 아, 요거 중요하죠. 그러니까 구가 중요해요. 사 번이네요. 자, family. 그래서 familiar 이렇게 쓰거든요. 왜냐면 강세가 앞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얘가 친숙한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또 아주 한 번에 be familiar with 하면은 동사구로서 뭐뭇에 친숙하다, 익숙하다 이런 거죠. 그러면 <clears throat> I am 그냥 이제 말이니까 <clears throat> 따라하는 거죠. Be familiar with, 나는 익숙해. 뭐가? Speaking English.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어, staying 그냥 할게요. 말에 나왔으니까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dormitory가 바로 어, 기숙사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니까 dorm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rescue가 구조하다. 그 다음에 이게 occasionally거든요. 그래서 occasion은 경우 때, 때때로 하면 되고 brilliantly는 어, 아주 어, 멋지게 좋게 이런 말이 됩니다. 그다음 extraordinary는 ordinary, 애들이 이걸 몰랐었구나. 내가 체크를 해놓은 거 보니까. 그래서 ordinary가 평범한. 근데 이거의 반대가 extra. 근데 얘를 강세 없어서 extra. 그래서 반대예요. 이게 antonym이죠. 그래서 extraordinary 하면 평범하지 않은 거죠. 비범한. 음. 그러면 내 딸은 비범해. 그러면 my daughter is 뭐 very ordinary. 하나씩 넣으면 돼요. 아, very extraordinary. 평범한 게 아니라 <coughs> 매우 비범해. 그럼 ordinary 이렇게 하면 되죠. 그 다음 제가 좋아하는 단어네요. Confidence. 그렇죠? Confidence. 이게 바로 명사로 자신감이죠. 진짜 영어는 자신감이거든요. 그리고 여기에서 confident는 형용사예요. 형용사, 자신감 있는. 그래서 요거를 외우세요. English, 영어는 뭐라고요? Is confidence. 그래서 영어는 자신감이기 때문에 틀려도 좋으니까 그냥 써요. 쓰면 돼. 그 다음에 earn이, 이거 ear라고 쓰고 는데 발음은 earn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어, 벌다예요. 그래서 어, make money 정도 돼요. 그러니까 earn money. 그래서 나 돈 벌었어. 그러면 I earned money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보면 지금 이렇게 단어 여기밖에 안 했는데 이걸 갖고 뭐를 만들었어요? 예문을 만들었죠. 그래서 여러분도 어 지금 오늘 능률 일 과 그냥 어 일 과에 <clears throat> 단어 이분의 일 한 거예요. 어, 시간이 벌써 십삼 분 넘었네요. 그래서 단어를 할 때 파생어까지 하고 그 다음에 예문을 만들어라. 그거를 잊지 말아주세요. 자, 오늘도 have a nice day. Bye bye.